어? 형님 오셨습니까, 형님?
앉아라.
예.
우리 아들 다 어떻게 됐노?
다 학교 갔습니다, 형님.
이제 우리 둘밖에 안 남았으니까 니도 당분간 몸 사리고.
예, 형님. 예, 알겠습니다, 형님.
전화 왔다. 여보세요, 용팔이가. 흥분하지 말고 조용히 처리해라. 그리고 금마가 힘이 좀 센 놈이니까 니한테 끈적하게 달라붙어가 안 놔줄 기라. 그렇다고 마음 약해지지 말고 팔다리 싹 문질러가 새까만 멍자국 가리게 새빨갛게 피 좀 묻혀가지고 오늘 밤 열 시 반까지 우리 집으로 데려와. 알았어.
아, 형님. 그 산낙지 주문하는데 너무 힘주시는 거 아닙니까?
적당히 살아있어야지 쫄깃쫄깃하거든.
그러면 그 뭐 새빨간 피는 뭡니까?
초고추장.
예? 초고추장이요.
그 먹물이 새까맣게 붙어있으면은 정말 식감이 구미가 안 당겨.
그 용팔이네 산낙지 맞죠?
그라지 내 단골집.
형님 유치원 해바라기반 담임 아닙니까? 예? 누가 보면 깡패인 줄 알겠습니다, 형님.
미운 네 살 키우다 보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스트레스 푸는 데는 산낙지가 제격이야.
하하, 표현 좀, 좀 자제하십시오, 형님. 사람들 막 무서워합니다.
사나이 말하는데 끼들지 말어.
알겠습니다, 형님.
근데 니 어제 왜 사무실 안 나왔어?
어제 막 바빴다 했지 않습니까, 형님?
니 내가 두 놈은 내 혼자 버겁다고 나오라 했어 안 했어?
아니, 형님 정도면 두 눈 거뜬하지 않습니까?
아, 몸이 찌뿌둥해 죽겠다 이거.
와예, 뭐 어제 무슨 일 있었습니까, 형님?
나한테 개기던 두 놈 아있더나. 그 두 놈아 잡아가 줄로 꽁꽁 묶은 다음에 공사판 뒤에 가가지고 또 좀 싹 찌를 때까지 놀아줬다 아이가.
예.
근데 그중 한 놈이 이 경찰차가 지나가니까 삐용삐용거리는 그 경찰차 불빛 보고 아주 주랭랑을 치는 기라.
예.
그래서 내가 그놈아 잡으러 간다고. 아, 몸이 찌뿌둥하다. 에이.
근데 형님, 그 강아지 산책시키는 얘기를 너무 힘주신 거 아닙니까? 예?
치와와 새끼가 힘이 와 이리 세지?
형님, 뭐 늑대 키웁니까?
걔도 늑대 후손이야. 너 치와와 치악력을 무시하는 거야.
그게 치악력이 있습니까?
이 새끼 도베르만 뺨치면 돼, 짜식아.
와,
어제 금마라 잡는다고 혈투의 흔적이다.
손가락 피십시오, 형님. 왜 없는 척합니까, 형님?
그래. 아. 자, 다음부터는 토너먼트식으로 한 마리 한 마리 따로 맡아서 산책시키는 거야.
뭐 작전 내리듯이 뭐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. 그냥 강아지 산책시키는데 무슨.
사나이 화보에 끼들지 말라고 했어 안 했어?
새파란 새끼들 데려와가 물에 담갔다 뺐다를 반복하고 숨을 완전히 죽여가지고 새빨갛게 물들이가 땅 깊숙이 묻는다. 새파란 새끼들 데려와가 물에 담갔다 뺐다를 반복하고 숨을 완전히 죽인 다음에
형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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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. 그 김치 담그는 순서 외우는 걸 왜 이렇게 힘주십니까? 예? 김치 담그는 거 아닙니까?
내일 한식 조리사 자격증 최종 실기야.
아니 왜 사람 담그는 것처럼 얘기하십니까, 형님?
틀리면은 이십 점 감점이거든?
감점이요? 아니 형님 뭐 김치 담그는 거 뭐 쉽지 않습니까?
아, 이 새끼 김치 무시해. 너 앞으로 김치 물에 씻어 먹거나 꼬다리 안 먹고 버리는 순간 넌 나한테 꾸중 들어.
예? 꾸중이요? 와, 우리 형님 백종원 골목식당 찍습니까? 예?
그 사람이 내 랄모델이라.
랄모델, 롤모델입니다 형님.
새끼가 이거 그나저나 따블한테 뭐 할 거 없어?
오늘 막 적적한데 요 앞에 그 한신포차 가가 소주 한 잔 마십니까 형님?
니 지금 뭐라 그랬어?
여기 한신포차 가가 소주 한 잔 하시는 거 어땠습니까 형님?
니 앞으로 우리는 거기 출입할 일이 없다. 어?
예?
거기 가면은 우리 적대 세력이 있다고. 절대로 혼자서라도 너 얼씬거리기만 해봐. 니 완전 조사 분다.
아 형님 어제는 뭐 맛있다며요?
하지마. 알았어.
형님 어제 그 여자 알바한테 고백했다가 까이가지고 많이 삐치셨습니까?
그만해.
누가 요새 종이학에 손편지로 고백합니까 형님?
네이트판에는 그런 식으로 고백하면 여자 마음을 쟁취할 수 있을 거라고 설명해놨어.
네이트판이요? 예? 형님 글 못 읽잖아요. 예?
이건 단지 너와 나의 연애 방법이 틀린 거야.
틀리다가 아니라 다르답니다 형님.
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.
모욕? 형님 누가 보면 형님 중학교 졸업하신 줄 알겠습니다.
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.
예? 모욕감?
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.
형님 빨리 그 유치원 애들 하교하는 거 봉고차 빨리 운전하셔야 돼.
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.
유치원 빨리 가야 합니다 형님.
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.
뭔 소리 하는 거야 이거?